김선형 높게 띄워주고요. 헤인스 외곽으로 변기훈의 외곽 들어갑니다.
자, 이거 오늘 뭐 엄청나네요.
자, 마지막 one shot 플레이 같은데요. 오 초, 사 초 거의 비슷합니다. 석점으로 가는 김효범.
하하.
아, 지금은 변기훈 선수였군요.
너무 의식을 하고 던져요.
크게 반대로 봤죠. 변기훈 석점 들어갑니다. 변기훈. 아, 오늘 외곽포가 완 폭발하는군요.
세 개째예요.
디펜스를 외치고 있는 창원의 홈팬들 파고드는 변기훈. 아, 이번엔 돌파 과감했네요. 잘 뺐습니다. 변기훈 던지지 않고 파고들면서 페인트 존 본인 직접 왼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변기훈. 헤인스. 자, 손을 드는 백인선 왼쪽인데요. 석점입니다. 꽂힙니다. 아, 오늘 변기훈 선수 오늘 날인데요.
네, 오늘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에스케이나이츠의 변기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정말 외곽에서 활약이 대단했는데 컨디션이 특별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오늘 그 오전에 운동할 때 이제 슈팅 연습을 하는데 왠지 좀 잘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경기 때 잘 보여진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외곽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높이가 상대적으로 높았던 엘지를 상대로 인사이드에서 또 분발을 해줬거든요. 어려움은 없었습니까?
일단 리바운드에서 저희가 신장에서는 안 밀리는데 좀 전반전에 점수차가 많이 나서 이제 승리를 예감했는지 좀 아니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저희가 더 집중을 했었어야 되는데 집중을 못했던 게 좀 아쉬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네, 지난 시즌보다 팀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경기를 뛰면서도 더 차이를 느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좀 느껴지나요?
어, 일단 팀 분위기가 되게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 형들, 상우 형이랑 동우 형이 오시면서 더 분위기가 좋아지기도 했고, 일단 점점 이기니까 이기는 맛을 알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좀 더 흐름에서 이제 무너지지 말자, 작년처럼 이렇게 확 와르르 연패 타고 이러면서 무너지지 말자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집중을 해서 했기 때문에 예, 좋은 경기 보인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시즌보다 변기훈 선수 올 시즌 더 나아졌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특별히 준비한 부분이 있었나요?
아니요, 준비한 건 없는데요. <laughs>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올 시즌 팀 우승이 당연히 목표겠지만 개인 목표도 있을 것 같거든요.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의 개인 목표는 일단 식스맨 상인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도 식스맨 상을 받고 싶었는데 정현이 형이 이제 받아서 아쉽게도 올해로 미뤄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잘 해서 받고 싶습니다.
네, 올해에도 계속해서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